정육점 냉동 창고 귀신이라니 이게 약간 너무 무서운데 두 분도 이렇게 무서웠던 경험이 있어요? 약간 쎄하거나.
제가 경험했던 것 중에 하나가 강릉에 무장공비 와서 이제 총격전 했잖아요. 그래서 민간인도 많이 죽고 그 얘기를 가지고 영화를 찍는 거였어요, 군대에서. 이렇게 세팅하고 이런 사이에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다 살짝 돌렸는데 그 조명 바로 뒤로 이게 산이었는데 비탈이 져 있는데 하얀색 한복에 노란색 오리털 파카를 입었고 단발머리였는데 에스컬레이터 탄 것처럼 쭉 내려가는데 저희 쪽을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. 눈이 딱 마주쳤는데 눈코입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쭉 내려가다가 나무가 싹 겹쳐지면 그 몇 초 지나면 다시 나와야 되잖아요. 그리고 싹 없어졌어요.
가물이 있으니까 보는 거야. 가물이야. 아무나 보는 거 아니라.
다음날 그 마을에 이제 뭐 먹으러 갔다가 어제 이런 일이 있었다 했더니 깜짝 놀라시더라고요. 자기 며느리가 죽었다고, 그 복장이었다고.
어머 어머.
눈을 마주쳤으면은
큰일 나는 거예요.
눈이 없었어요.
빙의 되는 거예요.
빙의 되는 눈이 마주쳤으면.
많이 봤거든요, 그래서.
영이 맑으신 것 같.
영이 맑은 거예요, 선배님이 그러면?
아무나 볼 수 있는 거는 아니에요. 형체까지 맞춰서.
아, 그래요?
정욱 씨 처음 이렇게 들어오실 때 제가 선생님들한테 그랬어요. 박수무당 같다.
박수무당?
남자 무당 같다.
그러니까 저도 선생님들 같은 분 자주 찾아갔었는데 갈 때마다 한 10번 가면 한 6, 7번은 봐줘야 될 사람이 왜 왔어? 뭐 이런 얘기 많이 해요.
저 얼마면 돼요? 저 봐주세요.